시간이 아홉 시 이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어제 종가 베팅 해서 넘어왔던 종목이 하이닉스하고 알테오젠이었는데요. 일단 이 손익을 보여드리면은 일단 오늘 백만 원 정도 수익 실현했고요. 그리고 이날도 이제 인버스 들어가가지고 먹은 것도 이거 다 관점하고 설명해놨거든요, 영상에서. 그거 보시면 아마 이해 좀 많이 가실 거예요. 그리고 오늘 요 매매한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날 종가 베팅 했던 거와 거의 비슷한 관점인 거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그 반대 개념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어제 들어갔던 거는 알테오젠을 한 삼백오십 정도 들어갔고, 그리고 하이닉스를 한 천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. 그리고 제가 원래 이렇게 비중을 크게 하는 사람도 아니고, 어, 이거에 대한 어떤 그 근거, 관점 이런 게 좀 제 생각에는 명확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이제 물량을 넣어가지고 매매를 한 거고요. 그리고 수익 실현은 지금 하이닉스는 이백오십만 원 정도 지금 남아있고, 알테오젠은 지금 백사십만 원 정도 남아있는 거, 요게 지금 다고요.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면 하이닉스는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. 어제, 어, 종가 베팅으로 이제 모아갔어요. 마지막에 거의 비중을 거의 다 실었고, 천만 원을 이제 실은 거고, 그리고 오늘 이제 수익 실현, 어, 한 칠백오십 수익 실현하고 이제 이백오십만 원 남아 있는 거고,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아이비엘 바이오네. 어, 어제 이렇게 담아 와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한 주만 판 거고요. 나머지 이제 다 들고 와가지고 지금 이제 보고 있습니다. 반 정도 판 거고, 알테오젠도 한 십만 원 정도? 십만 원 정도 수익이고, 지금도 한 십만 원 정도, 아, 팔만 원 정도 수익, 수익, 수익 중이고요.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제 관점을 이따가 한번 영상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. 이것도 일단 제 다른 영상 보시면은, 어, 제가 뭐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매매하는 게 아니고 분명히 매매를 생각 이씨 하거든요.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잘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많이 안 보시더라고요. 어, 사실 이게 본 계좌인데 제가 매매를 지금 크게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그렇지만, 어, 이런 어떤 관점이나 생각이 좀 명확할 때는 비중을 이제 때려가지고 매매를 하거든요. 지금 보면은 이번 달에 이렇게 지금 수익 중이고, 그리고 아까 그 엔에이치 계좌는 이게 이제 어 스윙 계좌죠. 스윙 계좌. 스윙 계좌인데 이것도 지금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데, 비중을 여기서 이제 크게 했던 거는 얘도 이제 크게 하는 건 아닌데 입금을 해가지고 이제 매매를 한 거고요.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제 오늘 어제 어제 이제 종가 베팅했던 요 관점에 대해서는 <clears throat> 이따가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